자, 다음 한자는 부을 주 하겠습니다. 부을 주 또는 물댈 주. 그래, 요것은 주인주가 되겠습니다. 물론 이제 그 교과서 같은 데는 주인 주 쓸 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요렇게 쓰라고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요즘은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도 이제 뭐 편리하게 쓰겠습니다. 자, 그래. 자기 자신이 배우는 교과서 따라서 그 순서는 이제 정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부을주는 주인주가 음을 나타내고 여기 앞에 물이 있으니까 삼수변이 있으니까 아, 그래. 주는 주인데 물을 붓는다 해서 부을 주 또는 물을 댄다고 해서 뭐 부을, 아, 물댈 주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부을 주가 들어가는 낫말 뭘까요? 어, 그래. 뜻을 한 곳으로 모으시오, 부으시오. 그러면 주의 되겠습니다. 주의하시오. 또는 눈을 이곳으로 쫙 쏟으시오. 뭐, 어, 그런 거 눈을 딱 이곳으로 어, 집, 집중하시오 할 때 주목 되겠습니다. 주목, 주의 이런데 부을 주 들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낫말 뭘까요? 아, 그래. 주유소도 해도 되겠습니다. 주유소. 그래, 기름을 붓는 곳, 그래, 기름을 넣어주는 곳, 주유소 할 때도 어, 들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주입식 교육. 그래, 막 지식 같은 것을 부어서 머리에 들어가게 그렇게 이제 하는 그런 교육이 바로 주입식 교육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요 이제 주인 주 요게 들어가는 낱말 잠깐 보겠습니다. 요거 몇 개 보겠습니다. 자, 그래, 한자 외울 때 우선 기본을 딱 알고, 그래, 주인 주, 임금주, 그 다음에 사람이 이래 있으면은, 아, 살 주, 그 물이 있으면은, 어, 부을 주, 그러면은, 어, 나무가 있으면은 기둥 주, 그래, 나무의 기둥, 석주, 돌기둥, 이런 식으로, 어, 어, 석주. 그 다음에 이제, 말씀언이 있으면은, 요것은 이제, 우리가, 그래, 어디 어디 이제 한문이라든지 뭐든지 요 보면 이제, 그래, 주, 주해를 달다, 주석을 달다 할 때 이거 주 되겠습니다. 이거 주. 그래, 그래서 글뜻을 풀이한다 해가지고 이제, 어, 뭐랄까, 글뜻 풀주 또는 예전에는 그래, 주낼주 해가지고 주석을 단다 할 때, 주해를 단다 할 때 이거 쓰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말이 있으면은 말이 가다가 이제 안 가고 고기는 좀 쉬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, 어, 그래, 머무를 주 되겠습니다. 머무를 주. 예를 들자면 주한미군 할 때 이렇게 머무를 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부을 주에 대한 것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